안녕 유튜브 친구들. 나 요즘 얼굴 잘 안 보이는 혜성이라고 해.
인트로인가요?
네, 인사 안 해요 당신은?
안녕 유튜브 친구들, 태우와
태호입니다.
오늘 응찬이의 생일인데 내가 어디서 미역국이라도 먹었을까 몰라서 저희가 이렇게 장을 봐왔어요. 지금 응찬이는 일을 갔고요. 퇴근 시간 한 1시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응찬이 집에 가서 청소도 해주고 밥도 차려주고 카메라 설치하고 나왔을 때 응찬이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몰래 카메라 겸 실험 카메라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바로 응찬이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순간이동 한번 해주시죠. 이렇게 응찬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름 설거지도 잘했고 역시 자취생 필수품이죠. 라면 뭐 이렇게 있고 별거 없어요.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엄청 조금 어지럽혀져 있긴 하네요. 혜성씨가 원래 요식업 쪽이었으니까 혜성씨가 일단 밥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제가 청소를 빠르게 하고 바로 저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생일 때 케이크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케이크보다는 떡이 건강에 더 좋잖아요. 떡을 제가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 떡은 샀고 콩자반이랑 연근 막 이런 거는 저희 어머님이 다 해주셨거든요. 미역국도 저희가 미역이랑 다 사가지고 할 생각. 미역국도 저희가 다 미역 사가지고 미역 불려가지고 막 이렇게 할 거고요. 유부초밥을 만들었는데 아침에 새벽에 제가 일어나 우리가 한 것처럼 하자.
말을 해줘가지고 늘 꺼내고 딱 하나씩 뭐 냄새 날 때마다 무슨 지금 해?
예, 죄송합니다.
Don't even worry about it.
아, 당신 만든 거예요?
예, 이거 제가 만들어서 직접 제가 바코드까지 찍었어요.
아, 이것도 그러면 어머님께서 여기 연근도 있던데요?
예, 이것도 저희 어머님이 찍어주셨고요. 연근 역시 저희 어머님이, 이건 제가 일본 가서 <laughs> 예, 수제 등심 돈까츠를 해온 거고, 이거 소스는 제가 공장 가서 포장을 했습니다.
이것도 만드신 건가요? 이거 우유는?
우유는 제가 직접 남미 쪽 가가지고 바나나를 그만하자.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요.
그죠? 마음이 중요하죠.
그죠? 마트 가서 샀어요. 저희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예, 죄송합니다. 세팅을 빠르게 할게요.
네, 그러네. 아, 근데 이거 자르면 더 많아 보이겠다.
완벽하죠? 여러분, 저희는 유튜브 각을 뽑으려고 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에요. 정말 친구 생일에 친구가 아무것도 못 먹었을까봐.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예, 죄송합니다. 자, 우리 혜성이가 미역국을 하는 동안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짜라짜라짜라 했어, 봐봐.
제가 만들었습니다.
야, 진짜 같다. 근데 괜찮은데?
은찬이 이런 거 해주고 난 이런 거 먹어야지. 그럼 내 생각해본 좀 들고 있어줄래? 먹지 마.
응찬이 여기 앉으면 보일까? 기다려봐.
네가 앉아봐.
네, 응찬이야. 어느 쪽에 앉으려나? 왜 여기 쪽에 앉았지? 보여?
어.
찬아, 뭐야, 일 언제 끝나?
끝난 지가 언제 집 다 와가.
아, 어제 집까지 10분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알겠어. 야, 이거 내려. 아, 와이씨. 편집한 여기다 놓고. 여러분, 이 카메라는 내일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나와라.
여보세요?
뭐야?
뭐?
언제 왔어?
몰라. 왜?
아, 씨발.
야, 바쁘니까 끊어. 씨. 우냐? 울어?
아.
방법팔이 하지 마, 이 개새끼야. 끊어.